고등학생 때 인간 없는 세상이라는 책을 읽었어요. 방사능 폐기물이나 쓰레기가 있던 자리에는 수천 년, 수만 년이 지나도 동식물이 자랄 수 없다는 사실에 충격을 많이 받았습니다. 더블유에이치오 같은 국제기구에서 그런 문제를 고치는 데 앞장서고 싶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고, 그때부터 확고히 보건환경융합과학부 진학을 결심하게 되었습니다.
최근에 논란이 많았던 가습기 살균제 사건이나 천구백구십이 년에 발생한 구미 낙동강 페놀 유출 사건, 이런 사건들을 매스컴을 통해 접하게 되면서 환경의 관리와 보존에 대해서 더 깊게 공부하고 연구해보고 싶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고등학교 시절 지구과학을 굉장히 흥미있게 공부했었는데요. 따라서 자연스럽게 환경에 관심을 가지게 되었고, 그런 환경을 실용적인 분야인 보건과 연관시켜서 공부할 수 있다는 점에서 보건환경융합과학부라는 곳이 저에게 굉장히 매력적으로 다가왔습니다.
환경 문제 또는 우리가 잘 모르는 사이에 이 침투하는 그 유해 요인에 의해서 우리 삶의 질이 아주 나빠지는 그런 시대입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를, 보건과 환경을 같이 묶어서 공부하지 않으면, 그런 전문가가 아니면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없습니다.
한 인간의 탄생 이전, 다시 말하면 자궁에서부터 어, 죽는 날까지 인간이 겪게 되는 신체 내외적인 여러 가지 어, 환경 내지는 노출원들이 질병으로 연결이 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이런 것들은 다시 말하면 좁은 범위로 말하면은 이 환경이라고 우리가 얘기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이런 환경과 질병이 서로 밀접한 관련이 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저희 보건환경융합과학부는 학내 최초로 세부 전공이 인정되는 학부입니다. 이 학년 때 전공을 정해야 하는 형식이 아닌 자유롭게 자신이 원하는 그리고 관심이 있는 전공 과목을 들으면서 일정 기준이 넘게 되면 환경보건안전, 보건의료 이 두 가지 분야에 대해서 세부 전공이 인정되는 형식입니다. 이러한 제도는 학생들에게 좀 더 다양한 분야에서 전문성을 길러주고 학부 정체성을 확립하는 데 큰 도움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실험 수업을 선호하는 편입니다. 고등학교 때보다 훨씬 차원이 높은 실험을 할 수 있어서 매우 만족하고 있습니다.
보건환경융합과학부 강의가 진행되는 하나과학관이라는 건물은 최첨단 기자재와 실험실은 물론 단과대 전용 열람실과 라운지, 그룹 스터디룸과 같은 편의시설이 갖춰져 있어 학생들의 만족도가 정말 높습니다.
환경방사선 안에는 이제 흔히 저희가 생각하는 원자력 분야의 환경 분야와 그다음에 의료 분야, 병원에서 쓰는 이제 환경 분야, 그다음에 뭐 산업 분야에서 쓰는 그 방사선 분야, 이렇게 해서 총 세 가지로 나뉘게 됩니다.
방사성 동위원소, 방사성 물질을 검출할 수 있는 엔에이아이라는 물질을 사용한 측정기를 운용해서 식품 내지는 물이나 흙과 같은 각종 환경 시료로부터 환경 방사능이 어느 정도 나오는지 측정 비교하는 실험을 맡고 있습니다. 후쿠시마 원자력 발전소 사고를 계기로 환경 방사선에 대한 국민적인 관심이 계속 높아지고 있습니다. 또한 우리나라도 원자력 발전소나 방사성 물질을 사용하는 시설이 적지 않기 때문에 주목받는 분야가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연구하는 분야는 운동과학입니다. 노화라든가 질병으로 인해서 몸을 잘 움직일 수 없는 사람을 여러 가지 측정 장비를 사용해서 도와줄 수 있는 이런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현재 우리 사회가 직면하고 있는 가장 큰 이슈 중에 하나가 고령화입니다. 저희 보건환경융합과학부 내에서는 이런 고령화 사회에 대비할 수 있는 많은 연구라든가 커리큘럼을 잘 개설하고 있습니다.
환경과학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기존에 알고 있듯이 오염된 물이라든가 오염된 공기 같은 것들을 정화하는 데 좀 포커스를 맞춰 있다면, 보건환경융합과학부는 이런 것들을 정화하는 데 목적이 있는 것이 아니고 인간한테 어떤 영향을 주는지 그런 데 포커스 맞춰져 있기 때문에 우리나라에 들어온 지 얼마 안 되는 새롭게 시작하는 학문이고 할 게 굉장히 많은 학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주로 이제 국가 공무원직이나 아니면은 방사선안전재단 같은 이제 공적인 데에서 많이 나가는 부분이 있고요. 그 밖에 자격증 취득을 통해서 방사선 안전관리자 쪽으로 어, 관리자 쪽으로 나가는 방면이 있습니다.
국가 산업이 발전하면서 환경에 대한 악영향을 최소화하는 어떤 전문가가 필요합니다. 대기, 수질, 토양, 방사선 등 환경 영향 평가할 수 있는 전문가, 그것을 기르는 기관, 그것이 바로 우리 보건환경융합과학부입니다.
나만 잘 살자는 게 아니라 나를 희생해서라도 같이 다른 사람들과 같이 잘 살 수 있도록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 조금 더 일할 수 있는 환경을 구축하는 것이 우리 학교에서 사 년간 배웠던 것이 아닐까 싶습니다.
보건환경융합과학부는 체계화된 커리큘럼으로 진로에 대해 고민하고 있는 학생들에게도 다양한 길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예전부터 꿈꿔온 것처럼 보건 관련 분야에 진출하여 사람들의 건강 수준을 향상시킬 수 있는 연구를 하고 싶습니다.
최고급의 시설, 뛰어난 강의력을 가진 교수님들, 그리고 여러분들의 앞길에 큰 보탬이 될 선배님들까지 여러분들을 확실하게 도와드릴 수 있을 것이라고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나에게 고려대학교 보건환경융합과학부는 열정,
콜럼버스의 바다,
만족,
새 출발,
소중함,
새로운 도전,
미래다, 이렇게 생각합니다.